저거는 근데 돼지요? 멧돼지요? 두더지인가? 선생님, 집 좋은데 사시네요? 저 혹시 실내가... 어이, 뭐야. 네, 여러분들 큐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Digging a Hole, 앞마당에서 구멍을 파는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 근데 집을 저렇게 싸게 판다? 자, 봅시다. 우선 슈퍼 메가 어쩌고저쩌고. 아, 이게 그러면 이제 제 집인 거죠, 이게? 조작감 나쁘지 않아요. 컴퓨터가 있네요. 판매. 업그레이드 하는 게 따로 있고. 아, 그러면 우선 땅을 파는 거라니까 파봅시다. 이건가? 석삭. 돈. 한쪽으로도 파지네요, 이게. 쭉쭉. 아, 이거 상당히 노가다 게임인데. 잠시만요. 잠시만, 인벤토리가 다 찼다고? 3개 했는데 다 찼네요. 근데 게임이 생각보다 불친절하네. 원래 시작할 때 튜토리얼 해주지 않나? 이거 바로 판매. 자, 그러면 다시. 왼쪽에 보니까 에너지도 다네요. 아, 배터리 부족. 우선은 배터리 다 쓸 때까진 파볼까요? 배터리 중요 때는 갈아주는 걸로 하고. 이건가? 아, 충전도 돈이 든다. 삽. 우선은 충전 먼저 해. 충전하고, 자, 파볼게요. 근데 이게 얼마나 커져야지 내가 들어가려나? 더 넓혀야 되고. 쭉쭉쭉쭉. 싹 들어가지겠죠, 이제? 왜 안 들어가죠? 살짝 들어가진다. 밑으로. 인벤토리를 빨리 늘리던가 해야 되겠네. 팔고, 배터리는 아까 요 정도 썼을 때가 달러였으니까 충전을 합시다. 반경 좀 늘리고. 자, 뭔가 좀 수월해진 느낌. 이제 들어가진다. 돌 있고. 오케이. 상당히 노가다 게임이네요, 이거. 팔고. 근데 여기서 문득 궁금한 점, 이 친구는 어떻게 해서 돈을 벌었는가? 집에 석탄이랑 뭐 많이 나오네요. 집에 석탄 나면은 대박 아니야, 근데? 아우, 이거 인벤토리 칸을 빨리 늘리든가 해야지. 팔고 인벤토리를 먼저 좀 늘립시다. 자, 쭉쭉 돌 하나 캐주고.
이게 처음에는 문제가 많네. 배터리도 문제야. 배터리 충전. 풀충이 2달러인 것 같네요. 최대한 다 쓰고 해볼까? 철분? 철분은 얼마려나? 이거는 3달러 할까? 우와! 집에 석탄이 많이 나온다. 벌써 다 찼어? 배터리를 올리자. 이런 게임은 대부분 전공법이 있거든요. 우선은 용량을 겁나 늘려. 쭉쭉쭉. 이거 뭐야? 이쪽이 뭐가 있나요? 동글 동글 동글. 여기서 올라가. 오케이. 배터리부터 충전해. 팔고 다시 들어간다. 어디였지? 여긴데. 오! 돈이다! 나이스!
한평생이 지난 후.
저기 밑에 뭐 있다. 잠시만. 떨어질 것 같죠, 이거? 구멍을 좀 더 넓혀. 잠시만. 이게 원근감 때문이야, 뭐야? 어이? 이거 뭐야? 이거는 뭐지? 오, 모르겠다. 우선 저기 밑에 맛있는 거 있어 보이니까 꼈어 하고 내려가. 아, 잠시만. 이 램프 챙겨야 되겠는데 이제? 실버 은이다? 집 밑에 은이 자란다? 대박이잖아. 우선 나가는 길을 좀 늘려놔. 은이면 비싸겠지? 여기서 이렇게. 어? 이거 안 파진다. 이거 뭘까? 여기서 올라가 봅시다. 슝. 자, 은은 20달러쯤 하겠죠 그러면? 빙고! 충전, 회복, 다음 램프 하나, 다이너마이트 하나? 우선 램프 하나 챙기고 다이너마이트 하나, 삽을 좀 키웁시다. 오케이. 어둡다. 여기가 길인 것 같기도 해. 근데 램프를 여기다 달자. 오, 야, 삽 커졌다. 그러면 어디로 갈까요? 직진? 쭉쭉. 잠시만, 또 구멍이다. 젠장. 이거는 조금만 넓히고 들어가 볼게요. 바로.
내려가라는 거지? 뭐 있나 보다 또. 뭐야, 골드, 금이다. 이제 금까지 나오네. 나중에 다이아도 나오겠어 이러면. 램프 2개, 배터리 크기. 오케이. 자, 구멍 찾아서 이게 뭔지를 좀 알아야겠는데? 램프. 엄청 큰 굴인가? 너무 큰데? 뭐지? 야, 얼마나 큰 거야 이거? 소리 빨라진다. 여기다. 너니? 이거니? 뭔가 찾았다. 매우 흥분 상태. 나와. 여기 뭐 있어? 잠시만, 입구다. 화살표네. 잠시만, 이거는 너무 인위적으로 만든 거잖아. 여기에 던지자. 호이. 하나 더. 빵. 자, 뭐 맛있는 게 있으려나? 와, 뭐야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거지 이거? 잠시만. 잠시만, 이거 각투티 게임 아닌데? 이 게임 판정이 너무 야박해. 이것도 안 들어가죠? 잠시만. 아, 이걸 열어봐야 돼, 말아야 돼. 집 지하에 이렇게 입구가 있고 이렇게 있다? 가보자. <gasps> 대박! 돈도 많이 주네?
한평생이 지난 후.
제트팩을 사. 하나 남았다. 들어가자. 슈. 슈. 야, 깊게도 파놨다. 아야, 아야. 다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를 40개 꽉 채워서 가는 걸로. 할 수 있지? 응, 할 수 있어. 나오는 거 봐라. 드디어 마이너스 100m 도착. 어? 이게 뭘까요? 그르릉? 가볼게요.
와, 저거 뭐야? 그림자가 큰데? 여보세요? 근데 게임 장르가 뭐야, 저 뭐야? 두더지인가? 선생님, 집 좋은데 사시네요? 저 혹시 실내가, 어이, 뭐야? 어? 내 다이아몬드. 내 다이아몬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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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내 다이아몬드.